자, 잠깐 멈추고 문제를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이 문제를 보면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AB와 AC가 같죠? 그래서 여기도 이제 25가 되는 거죠. 삼각형 GFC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관찰을 쭉 해봐야 되는데, 4개의 점 A, B, D, E가 한 원 위에 있어요. 그래서 이 한 원 위에 있다라고 하는 조건은 굉장히 중요하고 자주 사용되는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있어요. 어떤 원에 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통과한다. 그렇게 됐을 때 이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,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E라고 하면 삼각형 ABC와 <clears throat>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E가 닮음이에요. 왜 닮음이냐? 보시면 지금 이 원에 접하는 사각형은 각의 합이, 대각선의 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된다는 거 아시죠? 그렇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돼요. 근데 지금 이 선이 180도니까 이 각이, 그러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두 각이 같으니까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E가 닮음일 수밖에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단 ABDE가 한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점에서 삼각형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. 그러니까 삼각형 ABC와 그다음에 삼각형 DEC가 닮음이다. 삼각형 DEC가 닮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자, 그러고 또 어떤 거를 알게 되냐면 <clears throat> 지금 DFGE가 또 한 원 위에 있잖아요. 실제로 그려지는 이 원 위에. 그래서 같은 이유로 삼각형 CDE와 삼각형 CFG가 닮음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것이 이 GFC의 둘레의 길이이기 때문에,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고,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삼각형 ABC가 또 닮음이기 때문에 삼각형 CFG와 삼각형 ABC가 닮음이게 돼요. 근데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.
그죠? 25, 25 전부 다 나왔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것은 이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 라고 하는 닮은 비만 알게 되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럼 닮은 비를 알려면 적어도 대응변에 해당하는 길이의 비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이 길이와 과연 이 길이의 비가 있을 것이냐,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을 것이냐, 이제 그거를 중심으로 이제 문제를 찾게 됩니다. 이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의 수선을 그은 거니까 이게 지금 여기 길이가 15가 되겠죠. 그래서 이쪽 길이도 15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지금 이 길이가 직각이 돼요. 왜냐하면 한 원에서 이 반지름을 지나는 이 선에서 원주각에 의해서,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건 무조건 90도가 되죠. 지금 변 DE가 직각이기 때문에, 지름이기 때문에 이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이제 직각이 됩니다. 그러면 뭡니까? 이 길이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게 돼요. 그래서 이 길이만 알면 이제 이 길이를 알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. 이쪽 길이를 x라고 하면 이제 이쪽 길이가 25-x겠죠? 그러면은 이거 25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이게 30 마이너스 x네. 30 마이너스, 아니지, 25 마이너스 x네. 마이너스 x고 30의 제곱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7. 이 x가 7이 나오네요. 그래서 여기가 7이 되고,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? 25 마이너스 7이니까 이게 18이 되고, 그 다음에 그래서 625 빼기 49, 이게 24의 제곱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가 길이가 24가 됩니다. 그러면 절반이니까 여기가 12가 돼요. 여기 18이면 여기가 9가 되네요. 이렇게. 왜냐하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여기가 19죠? 그럼 여기 절반인 9가 되겠죠. 여기 9가 되고, 그러면은 봅시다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9, 여기도 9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25대 9는 30대 x 이렇게 되니까 X 이렇게 돼가지고 x가 얼마가 됩니까? 5분의 55, 15, 4이지. 5분의 54라고 하는 애매한 그 값이 얘가 나와요. 5분의 54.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답이 뭐다? 18 더하기 5분의 54다. 이렇게 요거 계산해가지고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.